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이 아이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하시아타랍니다. 하시아타. 젊은 새색시방에 아주 어울릴 것 같은 하시아타. 이 아이 오늘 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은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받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꽃 하나 둘 있는 아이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있습니다. 토톰 이 아이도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하시아타 만 오천 원. 하시아타 대폭 할인했지요. 얘도 또 토톰 나우 신엽 나온 거 보세요. 신엽 나오고 있어요. 토톰 이 아이도 오늘 할인해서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삼만 이천 원 이상 가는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바로크 벤자민, 바로크 벤자민 이 아이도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바로크 벤자민 만 오천 원 했는데요. 만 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피니아, 알피니아 이 아이도 또 할인 들어갑니다. 알피니아 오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모듬 세트입니다. 모듬 세트 염자 세트 만 원이랍니다. 염자 세트 만 원이랍니다. 아우 예뻐요. 게발. 아우 빨간색 게발 이 아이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게발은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 부겐베리아입니다. 아주 풍성해 보이는 부겐베리아 이 아이 부겐베리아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또 이렇게 쑥부쟁이, 아주 쑥부쟁이, 청아쑥부쟁이 세 개 오천 원입니다. 청아쑥부쟁이 세 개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색, 오색동백, 오색동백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핑크 말발도리 애목대목수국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해서 만 원 하겠습니다. 핑크 말발도리 그리고 애목대 수국 이렇게 해서 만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니발 아주 봐보세요. 별 모양이 상큼하고요. 이렇게 사람 입술을 닮았다 해서 얘는 카니발 키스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얘는 아주 신엽이 잘 나오고요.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좀 순둥이라고 볼까요? 아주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고베타 두 대, 이렇게 지고베타 두 대씩 있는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어우, 향기 향기 향기.
아우, 이 아이가 진동하네요. 제고베타 향기 진동합니다. 또 향장미도 봐볼까요? 향장미 향기 진동한답니다. 가운데 이렇게 있는 아이가 송악도랍니다. 송악도 사만 구천 원. 그리고 황금이랑이랍니다. 밥도 정말 좋고 무늬가 정말 좋은 황금이랑 이 아이, 황금이랑 이 아이 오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장미 밀레니엄 배, 아니 장미 향장미랍니다. 어디서 향기가 이렇게 나나 했더니 이 아이한테서 이렇게 납니다. 일 년에 세 번 정도 피고요. 이 아이들 베란다에 있으면 아주 집안 가득 향기 가득하답니다. 그리고 꽃망울도 정말로 꽃망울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향장미 칠천 원입니다. 이랍니다. 그리고 얘들은 계속 꽃이 핀다는 얘들, 아우, 인디언 벨 꽃이 이 아이들은 계속 핀다는 인디언 벨입니다. 이 아이들 영양제 많이 주시고 햇빛 짱짱하니 보여주시면서 이 아이들 키우시면 꽃을 계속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디언 벨 사천 원이라 합니다. 유니언포스, 유니언포스 세 세트밖에 없습니다. 얘들 짱짱한 아이들 원 플러스 원에서 오천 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바닐라 수국 제가 이렇게 또 내년에 새청 많이 올라, 올라오라고 이렇게 잘라 놓았습니다. 세 개 만 원. 이렇게 쌍대로 이렇게 내년에 여기서 꽃 방실방실 올라오라고 쌍대로 잡아놓은 아이는 두 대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갤럭시, 갤럭시, 갤럭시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은하수 이렇게 있습니다. 얘들 내년에 다 꽃 올라오는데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놓으시면 내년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천 원씩이랍니다. 갤럭시 은하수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스토케시아, 스토케시아랍니다. 스토케시아 이 아이들 다섯 개 만 원이랍니다. 나비수국, 나비야, 나비야, 나비수국 이 아이들 나비수국입니다. 나비수국 만천 원이랍니다. 무늬 말리앙, 얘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무늬 말리앙이랍니다. 음, 일반 말리앙도 있는데요. 얘들은 무늬 말리앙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사색, 사색 칼란디바입니다. 사색 칼란디바 이 아이들 구천 원씩이랍니다. 사색 칼란디바 구천 원씩. 마타피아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마타피아 이렇게 된 아이들 원 플러스 원 오천 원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 마타피아. 음, 그리고 화이트핑크 셀릭스 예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벨가모, 핑크 벨가모 이 아이들 좀 이렇게들 생긴 아이들 네 개 이렇게 생긴 아이들 네 개 오천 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골드피라미, 골드피라민 이렇게 꽃이 피는 골드피라민 하얀 분에 있는 아이도 팔천 원, 예, 검정분도 팔천 원이라, 검정분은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검정분도 팔천 원이랍니다. 골드피라미 팔천 원입니다. 음, 황금, 황금 천리향이랍니다. 이렇게 봐보시면 확연히 표시가 날 겁니다. 황금 천리향 이 아이들 만 칠천 원. 그리고 무늬천리향, 무늬천리향도 이 아이들 이만 원짜리랍니다. 무늬천리향 이 아이들 만 삼천 원. 그리고 팔천 원 세트, 팔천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 팔천 원 세트. 아스타, 음, 구페아, 꽃기린, 덴드롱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덴드롱은 이렇게 되는데 딱 세 분에게만 해당될 것 같습니다. 팔천 원 세트입니다. 꽃기린 세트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잎도라지 이렇게 한 세트 제가 이렇게 다 잘라 놓았습니다. 아주 봐보세요. 목질화 되어 있는 거 <laughs> 이렇게 잘라놨고, 얘도 이렇게 잘라놨고, 얘들도 이렇게 두 개씩 얘는 심어져 있네요. 이렇게 얘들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솔잎도라지 두 개 오천 원. 그리고 부겐베리아, 부겐베리아입니다. 지금 조금 있으면 꽃망울도, 지금 이건 꽃입니다. 이건 꽃이고요. 아직 지금 색이 안 나왔는데 이거 꽃이고요. 이것들 꽃입니다. 이 아이들 부겐베리아, 이 아이들 오천 원. 아, 티보치나입니다. 티보치나. 우리 꽃님 한 분이 애국을 갔는데 티보치나가 얼마나 아주 크고 멋스럽게 신, 어, 생겼다면서 아주 저한테, 저는 애국에서는 못 보았습니다. 티보치나 이만 삼천 원이란 천진주, 얼똥대고 진주가 정말 많이 달려있는 천진주, 이 아이들 아주 겨울 정원에서도 열매가 있어서 더더욱 예쁘답니다. 만 오천 원. 그리고 핑퐁국화 이제 두 세트 두 개 남았습니다. 핑퐁국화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만 구천, 이만 육천 원인데 만 오천 원. 그리고 노즈동백, 노즈동백 이 아이 만 오천 원이라 합니다. 제가 이 아이는 만병초 할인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꽃, 꽃도 이로, 꽃, 꽃, 그 잎장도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화분, 이렇게 딱 받쳐져 있는 것처럼 꽃을 이렇게 모양이 딱 받쳐져 있고, 그리고 잎 모양도 이렇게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꽃 색은 모릅니다. 만병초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예, 사만 원 넘는 아이입니다. 옐로우난, 옐로우난은 일 년 내내 꽃을 보실 수가 있죠. 옐로우난은 이렇게 지금 다 이 아이들이 꽃필 아이들이랍니다. 이런, 이런 아이들이 다 여기 신엽입니다. 신엽 꽃필 아이들, 이 아이들 열 대 이상 되는 아이들 만 사천 원. 경홍석곡, 경홍석곡입니다. 경홍석곡 이렇게 되어 있는 경홍석곡 팔천 원. 이 아이는 아주 미니입니다. 미니 안전 미니 보라 호접, 안전 미니 보라 호접 만 육천 원이랍니다. 꽃이 정말로 다글다글하고 다글다글하고 이 아이들은 꽃이 정말로 정말로 오래 간답니다. 이렇게 아우 아우 안 빠지네요. 안 빠지네요. <laughs> 서로 이렇게 아유 안 빠져요. 안 빠져. <laughs> 이렇게 되어 있는 일 번 일 번 미니 보라 호접 만 육천 원. 그리고 자넷이랍니다. 향기 정말로 좋고 꽃망울들 정말로 다글다글 달려 있습니다. 자넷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살구, 아우 예뻐요. 실물보다, 예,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쁜 살구 색 호접란 이렇게 쌍대로 되어 있답니다. 만 사천 원. 줄무늬 호접, 줄무늬 혼합 호접입니다. 이렇게 약간씩 줄무늬가 있어서 혼합 호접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팔천 원. 화이트 핑크난, 화이트 핑크난 이렇게 두 덕씩 되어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인데요. 구천 원 하겠습니다. 아주 일 년에 세 번 정도 꽃을 보실 수 있다는 향장미입니다. 향기 정말 가득 아주 진동합니다. 향장미, 이제 막 피어나고 있는 향장미들 향기 진동하고 일 년에 세 번 정도 꽃을 보실 수 있다는 향장미 칠천 원이랍니다. 향장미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피어나는 대륜꽃이랍니다. 동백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동백이 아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스탄 랜덤이랍니다. 아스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랜덤 두 개 육천 원이랍니다. 철쭉, 장미철쭉 이렇게 되어 있는 장미철쭉 만 천 원이랍니다. 복색철쭉, 복색철쭉.